지금부터 할 얘기 농담으로 듣지 말아줘.
제가 언제 오빠 말을 한 귀로 흘려들은 적 있나요?
유린아, 지금으로부터 5년 전의 이야기야. 5년 전이라는 말에 유린의 표정이 살짝 굳었다. 하긴 다시 떠올리기 싫겠지 그때는. 미래의 네가 과거의 나를 만나러 왔어.
네?
너를 처음 만났던 5년 전의 그 봄, 그 직전의 겨울에 미래의 네가 나를 찾아왔었어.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건 그때의 네가 20살이었기 때문이야. 유린은 말이 없다. 표정마저도 굳어있다. 너무 갑작스러웠나? 못 믿겠지?
많이 당황스럽긴 하지만 믿어요.
왜?
오빠니까.
<laughs> 그렇구나.
응.
나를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눈빛. 너무나 사랑스러웠다. 아무튼 그 일을 계기로 나는 너를 좋아하게 됐고 우리의 시간은 지금까지 이어져 온 거야.
그러면 그날 오빠가 절 만나러 온 건...
정말로 내가 먼저 너한테 반한 거야. 네가 나에게 와주었기 때문에.
복잡해요.
그건 나도 마찬가지였다. 우리의 만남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한 건지 지금도 나로서는 알 수가 없었다.
그런데 왜 이 얘기를 꺼낸 거예요?
과거의 나를 잠깐 만나고 와줄래?
네? 어떡해요?
이 벤치가 과거와 현재를 연결해 줄 거야. 와, 여기에서 과거의 3일 동안 너와 나의 시간을 잇고 오는 거야. 나는 유린에게 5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기억이 허락하는 한 마저 전해주었다. 아, 얘가 여기서 까먹었나? 잘못 말했나? 유린이 깜짝 놀라거나 믿기지 않는 눈으로 내 이야기를 계속 들어주었다. 아마 다른 사람이 이런 말을 했으면 전혀 믿어주지 않았겠지. 선뜻 받아들이기는 어려운 이야기겠지. 나 역시 그랬다. 많이 힘들지도 몰라.
아니요, 할 수 있어요.
맞아, 넌 할 수 있어. 내가 지금 이렇게 너와 함께 여기 있으니까.
응.
근데 그렇게 안 하면은 결국 얘는, 얘 유린이 얘도 5년 전에 그 가정폭력을 받던 그 상황에서 벗어나질 못하지. 유린이 벤치에 앉는다. 그러고 이렇게 하면 되냐고 묻는 듯한 눈빛으로 나를 돌아보며 웃는다. 가는구나. 유린아,
네?
미안해. 전부 떠넘겨서.
아니에요. 이렇게 해야 조금이라도 더 빨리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거잖아. 알고 있어요.
나도 마찬가지야. 너와 우리가 함께했던 모든 장소와 그 시간까지. 나는 그 모든 것들을 사랑해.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이 너무나도 소중해서 절대로 잃고 싶지 않아.
난 말이야, 항상 오빠를 사랑하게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같이 가게 되면 또 문제가 생기죠. 뭐야 이게 작별인사라도 하는 것 같잖아.
그러게요. <laughs>
역시 이번에도 서로 마주보고는 웃는다.
다녀올게요. 그럼 이따가 다시 만나, 오빠.
다녀와. 이따가. 내 대답이 끝나기도 전에 눈앞에서 사라졌다. 다시 만나. 이렇게 해서 미래의 여친님이 내게 인사를 건네오게 됐다는 것은 그때의 나는 전혀 알지 못했다. 만약에 꼭 미래의 유린과 과거의 내가 아니더라도 언제 어디에 다른 누구를 만났더라도 그녀와 나는 서로 사랑할 수 있었을까? 5년 전 그날 그녀가 나를 만나러 오고 나는 그녀를 만나러 가고 그래서 그녀가 다시 나를 만나러 간다. 우리의 만남은 모순되어 있었다. 과연 우리의 만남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 걸까? 이게 맞는 말이야. 어디에서 시작하는지 모르는 거야. 시간 이런 거 시간적으로 이렇게 타임 리프 해갖고 만나는 거는 우리 사이에서 벌어진 일은 오로지 우리 둘만의 것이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더욱 사랑할 수 있는 걸지도 모르지. 뭐 이런 생각을 아무리 많이 해본데도 어차피 유린이는 곧 돌아올 것이다. 그 증거로 5년간의 기억과 기억 속에서 웃는 그녀의 미소가 생생하게 머릿속에 남아있으니까. 돌아올 거야. 그렇지, 유린아? 유린이 앉았던 벤치의 옆자리에 앉았다. 따스한 봄바람이 불어와 뺨을 스친다. 줄곧 잡고 있었던 그녀의 손만큼 더없이 따뜻했다.
미래의 여친님이 내게 인사를 건네왔다.
그러니까 과거로 돌아온 것부터가 그거죠. 과거로 돌아온 것부터가 애초에 현재 진행형으로 진행이 되고 있었다는 거라고 봐야지. 그 동시간대에 다 진행이 되고 있었다. 벤치. 나를 그 사흘에 묶여있을 수 있게 해준 벤치가 있는 공원이다. 근데 왜 지금 나는 여기에 사흘을 넘기면 시간 속 어딘가에 표류된다. 아무도 없는 곳에 혼자 떨어져 아무도 없는 혼자서 시간을 보내게 된다. 분명히 오빠에게 그렇게 들었는데? 아니면 여기가 그 표류된 시간 속의 풍경인 걸까? 세상이 세로로 세워져 있다. 아니, 아니, 그럴 리는 없지. 내가 옆으로 누워있는 거다.
일어났어? 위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온다. 나 혼자가 아니었어? 일어났냐니? 나한테 말한 거야? 아, 무릎 베개 해주고 있는 거구나. 천천히 몸을 일으킨다. 갑자기 일어나면 머릿속이 띵해질 테니까.
오빠,
내 옆에는 아까부터 내 손을 꼭 쥐고 있던 그가 있었다. 타임리프는 나밖에 할 수 없어 시간에 표류되는 것도 나 혼자였을 터였다.
나랑 같이 있는 거야?
그런데 어째서? 나 약속 지켰다. 나지막한 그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한쪽 손은 아직 잡혀있는 그대로다. 잡힌 손에서 조금 더 위로 시선을 옮기자 그가 나를 웃는 얼굴로 바라보고 있었다.
오빠,
이어졌다. 나와 오빠의 세계가.
오빠, 오빠, 나.
고마워. 힘들었지? 아득하게만 느껴지는 다정한 오빠의 목소리. 눈물을 참는 게 너무 힘들었다.
응, 나 열심히 했어. 지금의 오빠랑 다시 만나고 싶어서.
<clears throat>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슬프다거나 그런 건 아니었다. 잘 모르겠지만 난 오히려 행복했다.
다행이야.
시간을 넘어 눈앞에 펼쳐진 이 순간이 반복되는 시간 속을 헤매면서도 끝없이 바라보는 모습이었으니까. 바라던 모습이었으니까. 문득 5년 전의 기억이 스쳐 지나간다. 온통 회색빛이었던 내 삶은 그 사람과 만나고 나서부터 눈부실 정도로 밝은 색으로 칠해졌다. 나는 그와 함께 있을 때 행복하다. 그 사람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주었으니까. 그 답을 다시 붙잡을 수 있도록 계속 계속 손을 뻗었다. 그 사람과 함께하는 소중하고 행복한 일상을 잃어버리는 게 싫어서 되찾으려 애썼다.
우리의 시간은 이어진 거죠. 정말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함께 있는 거야. 고마워. 다 유린이 덕분이야.
<laughs> 오빠!
간신히 이어졌다. 시작과 끝이 둥글게 연결된 우리의 인연이. 어서와 유린아. 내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그 사람이 환한 웃음을 지어주었다. 그 사람의 품속은 여느 때처럼 아늑했다. <clears throat> 아,
미래의 여친님이 내게 인사를 건네왔다.
와,
미래의 여친님이 카톡 왔어, 오빠. 다운로드 완료! <laughs> 메시지 왔어, 오빠.
뭐야 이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도 당신에게 소중한 누군가를 위해 행복해질 수 있기를. 사랑해, 오빠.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해. 그대가 나의 오빠인가? 오빠는 이제까지 들은 <laughs> 새 횟수를 기억해? 내가 어떤 세계선을 가든 혼자가 아니야. 오빠가 있어.
풀더빙 개해자 네다시 게임이네. 애초에 한국 게임이고 좀 잘 만든 것 같긴 하네.
근데 오빠한테 문자나 카톡을 보낼 만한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던가? 아니야, 아니야, 오빠!
뭐긴 뭐야 염장짓 녹음이지 시발.
침울해지지 마! 아, 울려고도 하지 말고! 오빠. 오빠, 일어날 시간이야. 아직도 졸린 거야? 얼른 일어나라니까. 더 자고 싶어?
요거,
그럼 나도 오빠랑 같이 잘래. <laughs>
요거 있잖아, 요거. 요거 진짜 알람으로 해놓으면은 당장 안 일어나면 매장당한다. <clears throat> 씬리스트 또 다 모았고요. 팁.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뭐가요? 뭐? 요거? 요거는 그겁니다. 첫 번째 날. 야, 여러분, 이 어려운 걸 제가 해냅니다. 씨발, 왜 이거 끄는 거 없어? 아, 여기 있구나.